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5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35장 1절부터 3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아멘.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성도에게 주어진 영원한 기업입니다. 오늘 민수기를 드디어 마무리합니다. <laughs> 지난 6월 2일부터, 6월 첫 주부터 대략 6개월 정도를 함께 민수기를 나누게 되어졌는데요. 민수기는 이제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지냈던 40년간의 여정들을, 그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후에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지 않으시고 광야에서 40년간 머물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준비가 안 된 게 아니죠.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신데요. 바로 이스라엘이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이 가나안 입성을 위해 준비시키시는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날 성도 또한 구원을 받은 후에 곧장 당신의 나라로 이끄지 않는 이유도 우리가 아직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무엇을 준비하길 원하실까요? 우리의 거룩함, 성결함을 준비시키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스도의 형상에까지 새롭게 되도록 훈련시키시는 시간이 바로 광야, 이 세상에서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비록 광야 같은 이 땅에서의 삶이 쉽지 않더라도 타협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35장과 36장을 함께 나눌 텐데요. 첫 번째로 레위 지파에게 준 성읍과 초장입니다.
레위인은 영적인 지도자들이죠. 느헤미야 8장 9절에 보면은 말씀을 가르치는 레위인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지파죠. 그래서 회막 봉사의 일들을 전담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고 서고를 반복했잖아요. 그때마다 성막을 치고 또 해체해서 이동하고 또한 모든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을 도맡아 하는 완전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도록 부름받은 구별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민수기 18장 20절 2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아론은 제사장이죠. 레위인을 대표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레위인의 기업이요 분깃이 되신 거죠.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나머지 지파들에게 권면이나 부탁이 아니라 레위 지파에 대한 생계 보장과 지원을 명령하시죠. 그래서 1절부터 8절까지 보면은 그들에게 주다, 레위인에게 주다라는 표현을 무려 9번이나 반복하게 되어집니다. 이는 레위인들이 거할 성읍들과 초장을 주어야 할 이스라엘 남은 지파들의 책임을 강하게 상기시키기 위함이죠. 이를 지키지 않을 때 레위인들은 그들의 생계를 위해 자신들의 자리를 떠나서 대책을 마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사기 17장 8절로 9절에 보면은, 사사기 17장에 보면은 우상숭배가 극심한 시대거든요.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던 그 시대입니다. 자기 소견대로 하면 무엇대로 행할까요? 죄성으로 인해 죄악 가운데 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요, 거류할 곳을 찾지 못하거나 생계 문제로 고통하는 레위인들이 많은 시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시대였어요. 반대로 뭡니까?
반대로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이제 정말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시대, 역대상 23장 38절에 보면은요, 이 다윗 시대에 보면은 이제 잠시만요. 제가 이제 패드로 한번 설교를 하는데 이게 갑자기 안 넘어가가지고 지금 당황했습니다. <laughs> 종이로 쓰다 보니까 종이가 너무 낭비되는 것 같아서 이제 패드로 이제 설교를 준비하게 되어졌는데 이게 말을 안 듣네요. <laughs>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예. 잠시만요. 그래서요, 반대로 이제 레위인이 안전된 거처를 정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백성을 가르칠 수 있는 시대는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하던 시대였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시대나 이 여호사밧의 시대에 이제 그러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요, 레위인들은 그들의 삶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을 드러내는 기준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다툼이나 견해 차이로 너무나 많은 교단들이 생겨나게 되고요. 자체적인 신학교들을 많이 세워서요, 목회자를 양성해냅니다. 그것까진 좋아요. 하지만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신학 교육 과정으로 인해서 질적으로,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질적으로 미달되는 목회자를 무분별하게 양성해내는 것도 문제지만요. 하지만 정식 교육을 받고도요, 정말로 중심을 가지고 그런 목회를 함에도 불구하고요, 대부분이 미자립을 면치 못하고 있다는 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신앙을 드러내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시대를 보면서 믿는 자들로서 우리 성도가 무엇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야 되는지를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지만은 청교도들은요, 자녀를 위한 학교도, 아픈 사람을 위한 병원도, 내가 살기 위한 집도 최우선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교회를 가장 먼저 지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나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예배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잖아요. 누구보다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저 뭔가 무서워만 하고 복만 바라는 그런 존재가 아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깨닫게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기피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3절에 보면은요, 재산인 이제 <laughs> 가축과 짐승들이라고 하니 레위인에게도 이제 재산이 허용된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기 분명히 나오잖아요. 레위인의 재산이라는 표현이. 하지만 이는 레위인의 재산을 허용한다는 의미로 쓰여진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요, 11조로 바친 가축들을요, 먹이고 보관할 초장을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레위인은요, 오늘날 목회자는요, 하나님의 일에 헌신된 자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디도서 1장 7절에 보면은요, 감독, 지금의 목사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했어요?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5장 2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그래서 또 뭐라고 했습니까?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라고 표현되어 있죠. 정말로 하나님께서는요, 이 레위인에게 오직 하나님의 그 일에 전담하고 그 일에 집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나머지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레위인들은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질 것이 없죠. 오직 뭐예요? 하나님이 너의 분깃이요 너의 기업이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에게는 온 지파의 기업으로 주어진 땅에 흩어져서요, 총 48개의 성읍과 초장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 6성읍은 이제 도피성으로 인도를 받게 되어지는데요. 8절을 보면은 각 지파의 역량에 맞춰서 레위 지파를 흩어서 배분했다고 했어요. 그래서요, 유다 지파와 같이 많은 축복을 받은 지파는 더 많이 레위인에게 베풀고 돕는 책임을 맡게 되었는데요. 이는 단순한 책임이나 의무나 손해가 아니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위인들은 특별히 하나님에 의해 선별된 자들로서 하나님 자신이 곧 그들의 분깃이요 기업이 되신 축복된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레위인이 많이 거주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그만큼 많이 임한다는 증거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더 많은 성읍을 준다는 것은 부담이나 책임이나 의무나 손해가 아닌 하나님의 축복을 지속적으로 더 많이 받는 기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레위 지파는 그들의 기업이 없이, 그들의 분깃이 없이 다른 지파에 흩어져 살게 되어지죠. 여러분, 이 장면을 볼 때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예전에 디나 사건으로 인해서 야곱이 레위를 저주하죠. 그것이 바로 창세기 49장 5절로 7절의 내용입니다. 그 저주가 성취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야곱이 뭐라고 했나요? 레위에게 너의 후손은 한 곳에서 모여 살지 못하고 흩어져서 살 것이라고 예언하죠. 근데 거기서 끝났습니까? 금송아지 숭배 사건 때 죄악된 자들을 척결하는 하나님께 헌신된 자들로 누가 나섰어요? 레위인들이 나서죠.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그 의를 인정받은 결과로 흩어져서 살게 되어졌지만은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도록 앞서서 헌신하는 자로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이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오늘날 영적 레위인의 역할을 맡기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요 왕 같은 제사장들로 부르셨다는 것이죠. 성도들을 왕 같은 제사장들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레위 지파를 나머지 11지파 기업에 흩어놓은 것 같이 우리들을요 이 세상에 흩어져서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우리가 교회에서만 예배드립니까? 아니요. 우리의 삶을 제사로, 우리의 삶을 예배로 드려서 그들의 양심을 깨우는 일을 맡기셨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나아가 세상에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세상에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거든요. 힘들거든요.
그러한 힘든 세상 가운데서 사는 자들에게 이 하나님의 참된 사랑과 은혜를 가진 우리가 위로자가 되도록 하나님이 부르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성도들에게 명하신 빛과 소금의 역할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요. 그래서 디도서 2장 14절에 보면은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뭐라고 했어요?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요, 개인주의가 판을 치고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마저도 신앙생활마저도 오직 자기만을 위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 중심의 신앙생활, 교회 안에서만 사명자, 그것은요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거죠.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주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하지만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세상에 흩어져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영적 레위인으로 응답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요, 도피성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제 레위 지파에게 48개의 성읍을 허락하셨는데요, 6개의 성읍을 도피성으로 지정하셨거든요. 도피성은요, 살인을 한 자가 이 살인을 한 게 실수인지 고의적인지 판단을 받을 때까지요 보호해주는 곳이에요. 그리고 고의적이든 실수이든 살인을 저지른 자들이 제사장과 함께 거하면서 근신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라고 했습니다. 곧 도피성 제도가요, 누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 허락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도피성 제도를 보면은요, 하나님이 정말로 사람들의 생명 또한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그것을 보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복수로 인해서 헛되이 생명이 사라지는 일이 없도록 실수로 살인한 자에게는 새로운 삶의 기회가 주어져서요, 정말 용서와 갱신할 수 있는 그 기회가 가득한 곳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도피성 제도를 볼 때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이 제도 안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도피성으로 도망치면요, 우선 보호를 받지만 그 죄가 유죄인 경우 어떻게 됩니까? 죽임을 당한다고 나와있죠. 하지만 고의가 아닌 실수인 경우는 어떻게 돼요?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 그 안에서 보호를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죽으면은 자유를 얻게 되어지죠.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하신 것이죠. 십자가에서요. 그래서 죄에 대하여 우리가 해방을 받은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할 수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오늘날 성도에게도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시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잘 아는데 2장 5절은 사람들이 잘 안 보는데 2장 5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지라. 거룩한 제사장이 되지라. 여기에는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습니다. 어떤 뜻이 있나요? 인간은요, 하나님과 연합할 때만 원래 인간을 회복하게 되는 거거든요. 참 행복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도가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죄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없겠죠. 그래서 죄를 과감히 내어버림으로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회복되어지고요, 참 기쁨을 누려서 진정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정말 하나님의 기쁘신 그 계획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면은 거주하는 이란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있음이니라로 끝나죠. 이 뜻이 이게 이 히브리어로 쇼켄인데요. 이것은 뭐냐면요, 어느 장소에 장막을 치고 거하다라는 뜻입니다. 문자적 의미가 그런데요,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이 거하는 그 땅 가운데 자신의 장막을 치고 완전히 정착해서 자리를 잡고 지속적으로 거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은 어떻게 될까요? 거룩해야겠죠. 피로 인해 더럽혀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구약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거하실 그 지정된 성전은 지극히 거룩한 곳이며 그 중에서도 지성소는요, 그 거룩함을 비교할 수 없고 성전에 섬기는 제사장은요, 거기 잘못 들어가면 죽었어요. 그래서 방울을 달고 들어갔다니까요. 그 거룩함에 대표되는 제사장들마저도. 바로 이 하나님이요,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고 거하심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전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보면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우리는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요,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먹고 마시며 교제를 나누게 되어졌죠. 구약에서도요, 그 땅을 거룩하게 하는 일이 이토록 중요했다면요, 신약에서도 그분의 몸의 지체로, 그리스도가 머리요 우리가 몸된 지체로 부름을 받았잖아요. 이 지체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성결하고 거룩해야 하는지 더 이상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2절로 16절에 보면은 우리들을 뭐가 되기 원한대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으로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충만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도피성을 허락하신 이유는요, 그 땅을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자의 기업에 대한 이제 보완으로 이제 말씀을 36장에 주셨는데요. 민수기 27장이 생각나십니까? 이제 므낫세 지파 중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오죠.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어요. 이 시대에는 아들을 통해서만 기업이 전달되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 딸들은 기업을 못 받게 되어지겠죠. 그것을 보완하고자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아들이 없는 경우는 딸들도 그 기업을 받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근데요, 이 딸들이 그렇잖아요. 같은 지파 사람들보다 다른 지파 사람들이 더 좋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다른 지파 사람과 혼인을 할 경우 어떻게 될까요? 그 므낫세 지파의 기업이 그 혼인한 다른 지파에 편입되게 되어지겠죠.
이것을 방지하고자 아들이 없어 땅을 기업으로 받은 여자들은요, 같은 지파 안에서만 결혼을 허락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각 지파의 기업이 계속 보존되도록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그래서 36장 1절로 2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각 지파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하신 것이죠. 그래서요, 결혼이라는 것이 사랑하는 사람과 하는 것이기에 같은 지파 안에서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고 선택의 폭이 작아져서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은 규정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에도 믿는 자가 배우자를 선택할 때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교회 안에 갈수록 노처녀들이 많아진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어렵더라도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신 사람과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쉽지 않을 수 있지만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마땅히 순종함으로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당장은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때로는 힘든 일도 있고요, 어려운 일도 있습니다. 요즘 시대가 불편한 것을 참지 못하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데요, 우리는 오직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오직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지금 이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 견디고 인내하며 정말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인 우리에게 손해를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누가 자녀가 손해보기를 원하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잠시 있다가 갈 세상의 기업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기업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중심으로 믿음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레위인과 여자들의 기업뿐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업을 보장해 주신 것처럼 아주 세심하고 우리보다 더 세밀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보다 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매일을 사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제사로 드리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요, 정말로 영적 레위인으로서 참된 위로자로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하신 기업을 바라보며 우리가 있는 현장 가운데 영적 레위인으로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